안녕하세요, 힙합이건입니다. 구월 티데이가 벌써 나왔네요. 티데이 혜택 첫 번째 주 첫 번째 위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기간은 구월 사일부터 구월 팔일까지네요. 첫 번째, 이삭토스트 오천 원 이상 구매 시 이천오백 원 할인입니다. 이벤트 기간 동안 T멤버십 카드당 일 회 이용 가능합니다. T오스커에서는 쿠폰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제휴사 사정에 따라 일부 매장에서는 혜택을 이용할 수 없다고 되어 있네요. 주의사항 한번 볼게요. 아, 이벤트 제외 매장은 이삭토스트 매장 사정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. 홈페이지 방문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제외 매장이 나와 있습니다. 요거 확인하시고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, 노브랜드 버거 엠비비 시그니처 세트 구매 시 엠비비 시그니처 콤보 증정입니다. 엠비비 시그니처 콤보는 엠비비 시그니처 버거 플러스 캔콜라입니다. 증정 상품은 변경이 안 된다고 되어 있네요. 이벤트 기간 동안 일 회 이용 가능합니다. 세 번째, 롯데시네마 영화 티켓 팔천오백 원 예매 플러스 티데이 콤보 이천 원 구매입니다. 티데이 콤보는 오리지널 팝콘 M 사이즈 한 개 플러스 탄산 M 사이즈 한 개. 영화 티켓 예매 혜택은 T멤버십 앱, 핸드폰 어플이죠. 핸드폰 T멤버십 앱에서 무비에서만 적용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영화 혜택은 이벤트 기간 동안 매일 일 회 총 오 회 이용 가능합니다. 유의사항 한번 볼게요. 쿠폰을 발행하고 롯데시네마 직영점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콤보 이천 원 구매 혜택은 이벤트 기간인 구월 사일부터 구월 팔일까지 영화를 관람한 고객님께만 드리는 혜택이라고 되어 있네요. 구월 팔일 금요일에 구월 구일 상영 영화를 예매한 경우 혜택을 받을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. 영화 티켓을 이용하지 않고 이벤트 기간 동안 상영 영화 예매한 경우에도 이천 원 구매 쿠폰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벤트 기간 안에 총 일 회 적용됩니다. 세 번째, 럭키 찬스 뉴에이닷 기념 스타벅스 모바일 쿠폰 응모 이벤트입니다. 당첨 상품은 스타벅스 모바일 쿠폰 아이스 카페 아메리카노 톨 사이즈 두 잔입니다. 총 천 명 추첨하네요. 다섯 번째, 십일 번가 얼리버드 추석 선물 기획전 최대 이십이 퍼센트 할인입니다. 이 내용은 십일 번가 티데이 기획전 상품에만 적용이 된다고 되어 있네요. 이벤트 기간 오 일 동안 매일 일 회 이용 가능하고 총 오 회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. 하루 최대 만 원 할인 받을 수 있고요. 총 오 회까지 총 오만 원 할인 가능합니다. 여섯 번째, 아모레몰 사만 원 이상 구매 시 만 원 할인 플러스 샘플 이 종 증정입니다. 이벤트 기간 동안 만 원 할인 쿠폰 한 장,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샘플 이 종 증정 쿠폰 한 장 증정입니다. 총 두 장이네요. 쿠폰 한 장씩 한 장씩이죠. 그러니까 이벤트 기간 동안 만원 할인 쿠폰에다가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샘플 이 종 증정 쿠폰 한 장, 요거 두 개를 같이 중복해서 사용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네요. 일곱 번째, 착한 소비 사인당 푸드 추석맞이 전통식품 선물 세트 할인입니다. 이벤트 기간 동안 구매 가능하고 일 인당 최대 한 개 구매 가능합니다. 이벤트 상품은 한가 선물 세트 이 단, 한가 선물 세트 찹쌀 육아, 영광 모시 송편까지 총 세 가지입니다. 두 번째 위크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.